내가 부처님 법 만나서 알고 보니 이게 다 내 생각입니다. 꿈속에 내가 강도를 미워한 것 같다 이 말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이렇게 참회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당신 마음속에 남편에 대한 나쁜 이미지가 사라져야 그 다음에 아들에게 내가 말하거나 행동하거나 어떤 경우에도 아들이 오히려 아빠에 대해서 나쁜 말을 하거나 하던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너희 아빠는 훌륭한 사람이다. 근데 왜 엄마는 헤어졌어요? 엄마가 성질이 나빠서 그래. 너도 나하고 살아봤잖아. 엄마가 성질이 안 좋잖아. 그러니까 어떤 남자가 이런 여자 좋아하겠냐? 너희 아빠는 아주 훌륭한 사람이다. 이렇게 해야 이 아이는 자기 아빠의 훌륭한 것을 가지고 자긍심을 가질 수가 있고, 또 엄마에 대해서도 어떠냐? 아, 우리 엄마는 성격이 좀 모났을지도 몰라도 정말 훌륭한 사람이구나. 아빠에 대해서 저렇게 애정을 갖고 있구나. 이렇게 느껴서 아이가 부모에 대한 자긍심을 가질 수가 있다. 이것도 다 공입니다. 남편이 나쁘다 하면 이것은 색입니다. 그 사람은 그 사람일 뿐이다. 그것에 좋고 나쁘면 다 내 마음이 짓는 바다. 제법이 공하다 이거야. 이렇게 사물의 공성을 우리가 꿰뚫어 보면 이 부부간의 갈등도 사라질 뿐만 아니라 바로 아이를 잘 키울 수가 있다. 그러면 다시 재결합해야 합니까? 스님이 재결합하라는 말한 적이 없습니다. 살고 안 살고 그런 것은 우리가 간섭할 일이 아닙니다. 같이 살아도 미워하지 말아야 하고 헤어져도 미워하지 말아야 한다. 미워하지 않는 이것이 중심과제지 살고 안 살고가 중심과제가 아니다 이거야. 그러니 그렇게 기도하시오. 그래야 앞으로 아이가 사춘기를 지나고 성년이 되고 결혼을 하고 해서 나타날 많은 재앙을 미연에 방지하는 것이다. 이게 우리가 불법을 믿는 태도고 이 불법을 믿음으로 해서 우리가 받는 값이다 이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현재 받고 있는 고통을 소멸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 받을 가능성이 있는 고통도 미연에 방지할 수가 있다. 이것이 우리가 부처님을 믿고 따름으로 해서 우리가 얻는 무한한 축복이고 값이고, 이 힘은 참으로 묘하기 때문에 가피지묘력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은혜를 다 입으셔야 됩니다. 그런 가피를 다 받으셔야 됩니다. 그럴 때 내가 불자임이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내가 불법 만난 게 너무너무 기쁘다 이 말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부처님 항상 봐도 소리만 들어도 감사합니다 하고 기여하는 마음, 찬탄 공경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신앙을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